집안에 단 한 톨의 먼지도 허용할 수 없는 이 여성은 지나친 결벽증 환자인데요. 가구와 액자를 비롯해 심지어 리모컨마저 질서정연하지 않으면 참을 수 없었죠. 누군가와 통화를 하던 그때 실수로 팔에 잉크를 묻히는 그녀. 물로 열심히 지워보지만 그래도 지워지지 않자 그녀는 칫솔을 이용하는데요. 하지만 칫솔도 별 효과는 없었죠. 결국 참을 수 없던 그녀는 그렇게 피부가 까질 정도로 팔을 문지른 여자는 드디어 만족하죠. 이윽고 붕대를 감고 있던 그때 남자친구가 찾아오는데요. 남자친구는 상처를 보고 놀라지만 여성은 별거 아니라며 안심시키죠. 이윽고 집에 들어온 남자친구는 셔츠를 벗었고 그리고 그녀의 눈에 들어온 것은